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희고 순결한 그대 모습 오늘 본 가인과 같고 추운 겨울 해지고 봄길잡이 목련화는 새시대의 선구자여 배달의 어리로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처럼 순결하게 그대처럼 강인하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가볍게 살아가리라.
은혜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함께 살아가리라. 목련꽃 그늘 아래서 테르테르의 편지 읽노라. 구름 꽃피는 언덕에서 이리를 보노라. 아 멀리 떠나와 이름 없는 항구에서 배를 타노라. 돌아온 세월은 생명의 등불을 밝혀준다. 빛나는 꿈의 계절아, 눈물 어린 무지개 계절아. 목련꽃 그늘 아래서 긴 사연의 편지 쓰노라. 클로버 피는 언덕에서 휘파람 부노라.
아, 멀리 떠나와 깊은 산골나무 아래서 별을 보노라. 돌아온 사월은 생명의 등불을 밝혀준다. 빛나던 꿈의 계절아, 눈물 어린 무지개 계절아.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희고 순결한 그대 모습 봄에 온 가인과 같고 추운 겨울 해치고 봄길잡이 목련화는 새시대의 선구자여 대단해 어리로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처럼 순결하고 그대처럼 강인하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 오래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라. 그대처럼 우아하게 그대처럼 향기롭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가볍게 살아가리. 오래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가볍게 살아가리라.
사계절 남도 골프의 파라다이스
디오션 컨트리 클럽. 디오션 컨트리 클럽. 18개 홀에서 모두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페블 비치형 골프장인데요. 국내에서 유일한 곳이죠.
네, 바다를 품다라는 컨셉으로 세계적인 디자이너 더글라스 그라함의 손길이 담긴 디오션 컨트리 클럽은 반도형 지열을 살려서 아주 다이나믹한 링크스 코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웨스트 코스부터 한번 돌아볼까요? 첫 인상부터 강렬하군요. 홀 전경은 물론 바다 건너 여수 시내까지 한눈에 보이네요.
하지만 우측 암벽이 또 안정된 샷을 구사할 수 있도록 훌륭한 병풍이 돼주고 있습니다.
와, 정말 좋죠. 전망으로 치면 디오션 최고의 view는 여기 웨스트 2번 홀입니다. 다도해 풍경이 한 폭의 수채화처럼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네, 세계 10대 홀로 손꼽힐 만합니다. 야. 이어지는 3번 홀 역시 매력적입니다. 티박스와 그린의 고저차로 확 트인 그린을 향해 높은 티박스에서 날리는 티샷. 정말 시원하게 창공을 가르네요.
마치 큰 가오리가 헤엄치는 것처럼 보이는 2번 홀은요, 전체 코스 중에서도 가장 넓은 페어웨이를 자랑하는 곳이죠.
맞습니다. 시원한 티샷과 더불어 세컨 샷으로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져볼 만한 남자들의 홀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 전반 라운드의 종착역인 9번 홀, 여성의 섬세함이 필요한 곳입니다. 대형 연못이 있어서 신중해야 하거든요.
네, 이스트 코스가 시작되는 10번 홀입니다.
네, 나지막한 위치가 안정감을 주는 홀로 차분하게 승부를 향한 열정을 깨울 수 있는 곳이죠.
열정은 좋지만 과욕은 금물입니다. 특히 12번 홀에서 연못 해저드를 향한 무리한 도전은 금물이겠죠?
그것만 아니라면 비거리가 짧은 분들도 좋은 스코어를 기대해 볼 만한 홀이 10번 홀이기도 한데요.
야, 아름다운 다도해가 골프장 안에 그대로 들어온 듯한 이런 view는 정말 디오션에서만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이 아닌가 싶습니다. 멋지네요.
철마다 피는 꽃들은 또 그린을 보석처럼 빛나게 하는 코스죠.
황혼을 향해 날리는 마지막 샷. 18번 홀의 라운딩을 이보다 더 낭만적으로 마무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우측의 바위 언덕도 마치 큰 바위 얼굴처럼 흐뭇하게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기록보다 더 소중한 추억을 얻을 수 있는 클럽입니다.
봄의 햇살과 여름의 열정,
가을의 정취와 겨울의 낭만이 함께하는 사계절 명문 골프 코스, 디오션 컨트리 클럽.
도전해보세요. 라운딩이 곧 즐거운 여행이 됩니다.
그날 건넌 데를 찾아가자 찾아가. Nella fantasia io vedo mondo giusto, lì tutti vivono in pace e onestà. Io sogno di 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Nella fantasia io vedo mondo chiaro, lì anche la notte è meno scuro. Io sogno di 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Nella fantasia esiste un vento caldo che soffia sulle città come amico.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Are you going to Scarborough Fair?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Remember me to one who lives there. He was once the true love of mine. Tell him to make me a cambric shirt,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Without no seams nor needlework, then he'll be a true love of mine. Tell him to find me an acre of land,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Between salt water and the sea strands, then he'll be a true love of mine.
Tell him to reap it in a sickle of leather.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And gather it all in a bunch of heather. Then he'll be a true love of mine. Are you going to Scarborough Fair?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Remember me to one who lives there. He was once a true love of mine.